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즐거운 주말입니다. 미팅 다 끝나고 이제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오늘 좀 웃긴 일이 있었어. 고객님이 상담을 하는데 이제 청주에 계시는 고객님이셨거든요. 전화로 이제 상담을 하는데 이제 저를 오래 보셨나봐. 나는 그분을 처음 알지. 상담 신청을 한 게 처음이니까. 근데 나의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이제 그분은 이제 내 목소리도 듣고 모습도 보고 막 이렇게 활동했던 걸 보신 거예요. 그래서 30대 초반의 여성분이신데 그냥 일반 평범한 직장인이신데 연락 오셔서 이제 인사하고 대뜸 코치님 살 빼주세요 이러길래 나도 대뜸 살 못 빼었네요 이러니까 <laughs> 왜 그러니 서로 웃겨가지고 왜 못 빼주냐, 당신 살 빼주는 코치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일단은 저희도 이 다이어트나 이런 건강 디톡스에 대한 정보를 이제 알려드리는 거고, 그 정보를 통해서 본인이 비교를 해보시고 프로그램을 시작을 하시는데, 저희도 이 제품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몸 상태에 맞춰서 프로그램이 결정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되면 아셔야 될 게 있어. 본인의 몸 상태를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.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식사를 몇 끼를 먹는지 하루에 평균적으로 딱 몇 끼, 몇 끼 이렇게 드신다는 게 아니라 평균적으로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면 최근 한 달 기준, 최근 한 달 동안 나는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2끼 정도 식사를 한다. 점심 저녁으로 식사를 한다. 아침은 거르고 그런 식으로 본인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, 그 다음은 이제 대변 기준으로 화장실을 몇 번 정도 가는지, 하루에 한두 번 갑니다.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갑니다. 이런 식으로 그걸 본인이 아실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손, 발, 얼굴을 포함해서 내가 붓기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 냉증, 손발 차가움이 있다든지 아니면 저림이 있다든지 쥐나는 거 있잖아요. 저림이 있는지 보셔야 되고, 요즘엔 또 이런 업무라든지 스트레스 때문에 음주를 즐기시는 분도 많잖아요. 그래서 주 몇 회 정도의 음주를 즐긴다. 그리고 한번 이 음주 술을 드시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의 주량을 섭취를 한다. 그걸 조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어. 그래서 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짜 할 말이 많은데, 저는 많이 안 마셔요. 그냥 하루에 맥주 한 잔, 소주 반병 정도 마셔요. 이러시는 분이 계세요. 아니면 저는 일주일 안 먹다가 주말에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이제 좀 많은 양을 먹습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나는 진짜 두 개 중에 하나잖아. 예를 들어서 매일 조금씩 술을 마신다, 한 번에 몰아서 마신다. 두 개 다 안 좋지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나는 굳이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몰아서 마시는 걸 선택하라고 추천을 드려. 그 이유를 아실 필요가 있어. 저는 술을 안 마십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알코올이 들어가게 되면 간이 타격을 입습니다. 그래서 이 막 노래도 있잖아, 선전. 뭐 간 때문이야 이런 거 있잖아. 그게 알코올이 들어가면 간을 타격합니다. 근데 간이 많은 일을 해요. 모든 장기의 시작점이 간이야. 간에서 대장을 통해서 똥으로 배출시키고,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시키고, 림프를 통해서 땀으로 배출시키고, 그 다음에 이 호흡계를 통해서 이산화탄소로 배출을 시키는데, 그 모든 시작점이 간에서 하는데 알코올을 먹으면 간이 일을 멈춰. 그러다 보니까 몸이 휴식기가 없어요. 매일 술을 드시는 분들은. 그래서 차라리 6일을 쉬고 하루 술 진탕 드시고 또 6일을 쉬면 이 회복 기간이 있잖아요. 6일 동안 간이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굳이 안 드시는 게 가장 좋고, 드시지 마, 술. 나는 술을 내가 안 먹어서 그런지 먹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겠어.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좋은 게 있으면 아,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, 잘 봐라. 일단 술 마시면 돈 들지. 그 다음에 몸 상하지. 그 다음에 다음날 속 쓰려. 머리 아파. 그리고 속 쓰리면 또 이 숙취해소제 약 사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좋은 게 뭐냐고. 남는 게 없죠. 그러니까 내 기준이, 제 기준이에요. <laughs> 뭐 즐기실 분들은 즐기시는데 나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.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, 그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 주기가 맞는지. 나는 출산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몸이 노화된 막 30대 중반 후반이 넘어가고 막 40대가 되신 것도 아닌데 주기가 틀어져 있다. 요즘엔 또 스트레스나 이런 업무 때문에 20대 분들도 주기가 안 맞는 친구들 되게 많아. 상담을 하다 보면. 어디 가서 얘기 못하지. 근데 저랑 상담을 하면 그런 부분까지 이제 조절을 해드리다 보니까 말씀을 하시는데 20대 여성분들도 진짜 많더라고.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어떤지 체크도 하셔야 되고, 잠을 잘 주무시는지. 이 질문을 하면 또 이런다? 아, 저는 잠 많이 자요. 저는 하루에 8시간, 10시간 자 이러는데, 제가 여쭤보는 건 뭐냐면 사람이 이런 거 있잖아. 막 진짜 10시간, 12시간을 잤는데도 일어나면 아, 찌뿌둥하다, 피곤하다, 뻐근하다 이런 게 있는데, 진짜 한 4, 5시간만 잤는데 이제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는, 뭔가 진짜 깊이 잘 잤다라고 느끼는 그걸 여쭤보는 거예요. 오래 자고 뭐 잠만보도 아니고 그런 걸 여쭤보는 게 아니라 이 자는 시간 그리고 일어났을 때의 그 컨디션, 그걸 우리가 잠을 잘 잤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. 그거 정도를 이제 본인이 인지를 하시고 상담 신청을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고 이 상담 시간을 줄이고 본인이 원하는 그런 피드백을 받을 수 있지. 왜냐면 상담하는 게 또 꽤 시간이 걸려요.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뭐 10분에서 15분? 뭐 길면 30분 이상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부분을 본인이 좀 인지를 하시고 상담을 하시면 좋다. 그래서 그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몸 상태 맞춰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고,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몸 상태에 맞는 프로그램을 하셔야 돼요. 이 다이어트도 그렇고 디톡스 프로그램도 그렇고 아무리 좋은 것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. 자, 나는 진짜 뱃살을 빼고 싶어. 근데 진짜 허벅지에 기가 막힌 제품이 있어. 그게 허벅지에 기가 막힌 건 알겠어. 근데 이게 나한테 의미가 있냐고. 나는 뱃살을 빼고 싶은데. 그래서 맞춤 프로그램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우리가 입에 들어가는 거잖아. 음식인데 관리해주는 코치가 또 있어야지. 혼자 한다는 사람 치고 결과 잘 만든 사람 나는 못 봤어요. 그러면 그리고 성공했어야지, 혼자 잘할 것 같으면. 이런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. 코치님, 저는 코칭 안 받아도 돼요. 전 제가 식단 조절하고요, 운동 다 할 줄 알고요, 필라테스도 하고요, 요가도 하고요, 뭐 스트레칭도 하고요, 뭐 홈트도 하고요, 다 한대. 근데 왜 살이 쪘을까? 그렇게 많이 하시는 분이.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받으실 필요가 있다. 우리가 진짜 헬스장 가서 PT를 받아도 담당 선생님이 계시잖아요. 근데 입에 들어가는 음식인데 관리를 당연히 받아야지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그 상담 전 이제 아셔야 될 본인의 몸 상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주말인데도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해주셨고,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프로그램을 도전하겠다고 신청을 하고 가신 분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건강이나 다이어트 아니면 운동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상담 링크 있으니까요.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고 올바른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거. 저도 최근에 몸살이 한번 났어요. 상담이 너무 많아서 이거 쉬는 날 없이 계속 하다 보니까 몸살이 한번 났는데 더 느꼈어. 진짜 건강이 최고구나. 돈이고 뭐고 아프니까 의미가 없어. 보이지도 않아. 그렇기 때문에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거 항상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